여러분, 제가 이렇게 옷을 <laughs> African 스타일로 입고 오니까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딱 그쪽에 맞는 그런 사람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그 베냉에서 함께 그 신학생들과 나누었던 말씀을 짧게 나누고 선교 보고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주보가 이제 좀 프린터가 좀 문제가 생겨서 이제 만들지 못했는데 제목이 하나님의 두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두 가지 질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평생 동안 간직하고 또 씨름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해주신 질문인데 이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떤 직분을 가졌든지 정말 평신도에서부터 또 목회자까지 모름지기 신앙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로 아주 결정적인 그런 질문입니다. 이 두 질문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여러분, 창세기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왜냐하면 그 창세기 안에 앞으로 기록될 정말 수많은 말씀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한 그 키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키를 통해서 우리는 영적 원리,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꿰뚫어 가시는 그 영적 원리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고 엿볼 수 있게 하는 책이 바로 창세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본문에 읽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신 첫 번째 질문이 뭐지요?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에 네가 어디 있느냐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항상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다가 처음으로 인간에게 질문을 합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요, 단지 아담에게만 물어보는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정말 첫사람 아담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정말 마지막 그 사람에게까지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질문이 바로 Where are you? 네가 어디 있느냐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이 아담이 범죄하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막 두려워하고 창피해하고 걱정하고 있을 때에 그때 하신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죠? 두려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도 다 아담 같은 죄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담이 범죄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질문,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굉장히 유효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laughs> 걱정이 갑자기 돼가지고 마치 부모님이 자기 어린 자식이 갑자기 사라지면 어디 있지? 라고 그렇게 걱정 근심해서 물어보는 그런 질문이 아닙니다. 또는 아담과 하나님이 지금 너무 사이가 좋아서 숨바꼭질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현재 아담의 상태, 그의 컨디션, 그의 지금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물어보시는 겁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바꿔 말하자면 아담아, 내가 무엇을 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또 바꿔 말하자면 아담아, 너는 과연 누구냐? 여전히 너는 내 편이냐? 여전히 너는 지금 나에게 순종하려느냐? 아담아, 너의 문제가 지금 무엇이냐? 네 생각이 뭐냐? 어떤 생각이, 어떤 사상이 너를 지금 지배하고 있느냐? 라는 그런 굉장히 우리들에게 실존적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누군지를 몰라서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것이 아니죠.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신을 다시 한번 번쩍 차리고 내 자신, 정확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끔 이끌어주는 질문이 바로 이 질문인 거예요. 내가 어디 있느냐? 너의 지금 위치가 뭐냐? 너의 좌표가 지금 뭐냐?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아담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정말 당신의 음성이 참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내가 숨었습니다. 내가 벗었기 때문에 숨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당신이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그랬더니 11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누가 너한테 네가 벗었다고 알려주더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참 기가 막힌 지금 대화가 오고 갑니다. 제가 벗어서 그래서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누가 너한테 그걸 알려주더냐? 누가 너에게 그런 지식을 주더냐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요, 굉장히 우리 신앙과 인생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배웁니다. 아담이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확연하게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는데 지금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합니다. 도망갑니다. 숨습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습니다. 왜요? 그가 한 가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뭘 알았어요? 자신이 벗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아담이 전에는 옷 입고 있었어요? <laughs> 아담은 항상 벗고 있었어요. 항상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옷 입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벗은 건 자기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laughs> 만들어졌어요. 자기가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그냥 항상 그런 상태였는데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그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자기가 벗었다라는 지식을 갖게 되자 하나님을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자기 원래 벗고 다녔는데 <laughs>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근데 벗고 다닌다라는 것을 아는 순간, 그러한 지식이 들어오는 순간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 숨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누가 그걸 너에게 알려줬냐? 너 원래 그런 거 다 아는데 누가 그걸 너에게 알려줬느냐? 어디서 그 정보를 얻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알면 안 되는 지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필요 없는 지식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죠? 지식과 정보로 홍수가 났습니다. 정말 홍수가 났어요. 거기에 거반 빠져서 막 죽게 됩니다. 거기서 막 허우적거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 많은 지식을, 더 많은 정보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지만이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담처럼 내가 알면은 안 되는 지식을 가지면 세상에서는 비록 성공할 수 있을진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완전히 쫄딱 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알다라는 것은 경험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알다라는 것은 경험하다. 우리가 많은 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찾고 알고자 할 때 그 지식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알고 넘어가는 거는 우리가 세상 살면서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심취되고 도취되고 거기에 우리가 지배당하기 시작할 때에, 그것을 쫓아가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쫄딱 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누가 너한테 그걸 알게 해줬니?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지식의 소스가 무엇이냐? 누구냐? 내가 지금 얻고자 하고 내가 지금 쫓아가고자 하는 그 인포메이션, 그런 날리지의 소스가 과연 하나님이냐? 아니면은 마귀냐? 그것을 우리는 잘 examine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잘 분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먼저 어떤 지식으로 가득 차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지식으로 가득 가득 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하고 영원한 그러한 거룩한 지식으로 우리는 가득 채워져야 돼요. 그 지식을 우리는 찾아가야 합니다. 그 지식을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넘버원이 누구인지 아시잖아요. 링컨이잖아요. 이 링컨은요, 그 전기를 읽어보면 그의 서재에 대통령이었지만 그렇게 책이 많지 않았답니다. 몇 권 없었답니다. 그 중에 가장 그가 즐겨 읽었던 책이 어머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성경책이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 지혜와 영감을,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리더십을 그는 배워갔을 겁니다. 세상의 어떤 잡다한 지식보다는 그가 참 지식, 정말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 참 지식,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소스이신 그 지식에 집중했기 때문에 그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시편 1편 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그죠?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쭉 나가다가 마지막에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식을 계속해서 찾는 사람, 이런 사람이 성공하고 복받는다라고 시편 1편 처음에 그렇게 결론을 맺고 시편 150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나의 지금 영적인 컨디션이 무엇인지, 나의 좌표가 지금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서 나의 문제가, 나의 영적 상태가, 나의 인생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진정한 나를 주님께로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죠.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실수할 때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인데 실수할 때 있고 죄를 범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어두워지고 심란해집니다. 두려워집니다. 그러면 아담처럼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는 거예요. 비록 숨을 데는 없지만 <laughs> 우리는 숨는 거예요. 자꾸만 하나님을 피합니다. 교회도 피하고 성경도 피하고 기도도 피하고 믿음의 식구들도 피하고 그렇게 피해지는 거예요. 아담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질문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꾸중하고 우리를 파괴시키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를 그 숨은 동굴에서 끄집어내어서 빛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은혜를 다시금 받게 하시고 세워주시기 위한 그런 사랑의 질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질문이 무엇이냐? 4장 9절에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질문하십니다. 가인아, 네 형제 아벨은 어디 있느냐? 네 형제는 어디 있느냐? 굉장히 큰 질문입니다. 물론 아까 처음에 질문하고서 계속 하나님이 질문하세요. 내가 어디 있느냐? 누가 너한테 알려줬느냐? 뭐 누가 그랬느냐? 계속 그 질문. 근데 그건 다 같은 맥락의 질문입니다. 그렇죠? 또 아침 먹었니? 네, 먹었어요. 뭐 먹었니? <laughs> 빵 먹었어요? 무슨 빵 먹었니? 뭐랑 먹었니? 다 같은 질문이죠. 한 질문에 속했습니다. 그 질문이 끝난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가인아, 네 형제는 어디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신 이후에 반드시 우리 형제를 찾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중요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라면 다른 형제, 다른 자매, 내 이웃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 딸아, 내 아들아, 너 형제는 어디 있느냐? 내 자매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내 자녀는, 내 부모는, 내 친구는, 내 이웃은 뭘 하고 있느냐 라고 하나님께서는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두 가지 대답이 있을 수 있겠죠. 가인의 대답입니다. 첫 번째는 모릅니다. 왜 저한테 자꾸 그런 걸 <laughs> 물어보십니까? 내가 아우를 지키는 그러한 가디언입니까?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나는 걔에 대해서 책임이 없습니다. 그가 어떻게 되든 나는 상관없어요. 아우, 지금 내일만 해도 복잡해 죽겠는데 나 좀 내버려 두십시오. 나만 하면 그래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세상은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가인처럼 대답하는 사람들이 왕왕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굉장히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어쩌면 하나님이 분노하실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 하나님은 그도 나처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대답이죠. 두 번째 대답. 두 번째 대답은 이사야서 6장 8절 같이 보십시다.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의 마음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의 마음이 과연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메시아의 영, 메시아의 영, 곧 그리스도로부터 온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는요, 메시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굉장히 정확하게 예언했던 인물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사야가 그 메시아에 대해서, 곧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한 바로 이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으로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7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들을 이사야는 그대로 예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말씀을 처음 나사렛 회당에서 그가 말씀하면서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바로 이사야가 예언한 것이 바로 나다. 내가 할 일은 바로 이런 일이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형제라고 불러주시면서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러 오셨다라고 누가복음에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위치를 잘 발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내 형제가 어디 있느냐, 내 자매가 어디 있느냐라고 반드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어떠하니? 너처럼 신앙 가운데 있니? 너처럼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니? 내 형제는 어디 있느냐? 저 여러분의 그 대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질문을 하실 때에 그 대답이 가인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에 합한 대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큰 사랑을 입었습니다. 굉장히 큰 축복을 입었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얼마나 우리가 큰 축복과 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인지 정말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서 보니까 그분들이 정말 우리가 이 살아가는 이 모습을 과연 상상이라도 할 수 있을까? 너무나 너무나 많은 축복을 받아서 우리는 정말 언제 주님께서 부르시더라도 정말 축복받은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받은 것이 많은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책임도 또 주시겠죠. 우리 신앙생활하는 평생 동안 이 두 가지 질문 우리 기억합시다. 되게 쉬워요. 창세기 3장 9절, 4장 9절. 첫 번째로는 내가 어디 있느냐? 두 번째로는 내 형제는 지금 어디 있느냐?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정말 좋은 대답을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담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